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규리입니다. 오늘은 수영 시작하려는 분들 또는 이제 막 수영을 시작한 분들이 보면 좋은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몇 달 배우면 자유형할 수 있어요? 몇 달이면 <laughs> 접영할까요? 이런 질문들 저도 많이 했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 이거 수영 강습 받을 예정인 수영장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대부분 계열별로 강습 내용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만 말하면 섭하니까 대구의 대표 수영장, 두류 수영장의 강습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보통 수영장은 두류 수영장처럼 이렇게 반이 세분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두류 수영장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어서 전 여기서 강습을 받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가져왔다는 거. 제가 봤을 때 주 5일 기준으로 이렇게 적어 놓은 것 같아요. 격일로 다니시는 분들은 소요시간이 이것보다 더 걸린다는 거. 그리고 운동신경이 좋지 않은 편이고 또 근력과 힘이 적은 편이고 나이가 많을수록 이 소요 시간에 몇 달을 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면은 초급반 1개월 차에 자유형 완성이라 적혀 있잖아요. 이 자유형 완성이 25m 레인을 이렇게 한 번에 갈 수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왜냐면 중급반 1, 2개월 차를 보면은 자유형 15m 이상 이렇게 있잖아. 한 3, 4개월이 되어야 자유형 25m가 가능하다. 아마 1, 2개월 차에 자유형 완성이란 뜻은 다리 굉장히 파닥파닥파닥 거리고 25m 가다가 막 중간에 일어났다가 막 <laughs> 일어나가 다시 또 가다가 뭐 걸어서 가다가 이런 식으로 자유형 완성이란 뜻이에요. 아무도 안물안궁이지만 저의 수력을 말하자면 제가 10년 전쯤에 접영 전까지 배우고 관뒀어요. 2022년 2월부터 다시 수영을 시작했는데요. 여러분, 걷기, 운전, 자전거, 스키, 수영 이런 것들은 한 번 배우면 안 까먹는다고 하잖아요. 절대 아니에요.
No, no, no.
<laughs> 절대 아니에요. 이거 완전 거짓말이에요. 시간 지나면 싹 다 까먹습니다. 제가 수영을 다시 시작한 계기가 2년인가 3년 만에 제주도에서 수영을 하는데 하나도 안 가지는 거야. 그래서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저의 수력을 보면 전 진짜 자유형은 자세 개판이어도 마스터급 반이라고 봅니다. 전날에 잠 잘 자고 전날에 고기 먹고 풀 컨디션이다 이러면 한 50분 내에 3000 칠 수 있습니다. 핀 없이. 근데 문제는 뭐냐? 접영이다. 접영이 심각한 수준이죠. 배영이랑 평영은 그냥 느려 터졌다. 그리고 저 기초 턴도 안 합니다. <laughs> 수영할 때. 왜? Why? 턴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가가지고 추진력을 얻어서 이렇게 가잖아. 근데 그 과정에서 손목이랑 발목이 삐끗하기 쉽더라고. 그래서 저는 기초 턴 안 하고 거기 서행합니다. 추진력 안 얻고. <laughs> 자동차로 치면은 이제 뒤에 놨다가 N으로 바꾸는 거지. 제가 느낀 게 대회 나가고 자격증 따고 뭐 할 거 아닌 이상 그냥 자기 몸에 맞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너무 욕심을 내면 몸이 <laughs> 부서져 버려. 그리고 안 쉬고 자유형 1000m 돌기를 수영에서 좀 중요한 기준으로 많이들 삼으시더라고요. 저는 이유는 모르고 저도 그냥 무작정 따라했는데 네이버 검색해보니까 이거를 약간 숨이 트인다, 그 기준으로 보고 그렇게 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1000 이상을 돌게 되면 그 이상도 돌 수 있는 그런 호흡을 익혔다? 요런 식으로 생각해서 중요한 기준으로 보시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여기까지 연마하라는 기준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연마하면은 실력이 빨리 느니까 그런 말이 생기지 않았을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튼 저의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절대 매일 수영을 안 하고 <laughs> 강습도 띄엄띄엄 받아가지고 제 애플워치에 기록된 미터 단위로 말하겠습니다. 막연하게 아 그냥 몇 달 하면 갈 수 있더라, 이것보다 오히려 미터 단위로 말하는 제가 더 정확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쉬어가면서라도 처음 1000m 운동량을 달성한 게 24,109m를 연습했을 때, 안 쉬고 자유형 1000m를 달성한 게 32,469m 운동량을 달성했을 때, 하루 운동량 2000m를 달성한 게 10만 3,709m 운동량을 만들었을 때, 그리고 안 쉬고 3000m 달성한 거는 23만 3,074m 운동량을 달성했을 때였습니다. 제가 10년 전에 배운 수력이 있다 해도 제 채널 시청자 대부분이 20대이기 때문에 제 이 기록이랑 비슷할 거예요. 그리고 남성분이면은 여기서 더 짧게 보셔야 합니다. 여자랑 남자 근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다음 영상이 수영하면 살 빠지나요? 수영으로 다이어트 가능한가요? 수영하면 어깨 넓어지나요? 수영하면 체형이 어떻게 변하나요? 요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